이번에는 이십일 번 문제. 자, 이거를 어, 많은 사람들이 풀었을 적에 답은 보통은 몇 번을 한다? 자, 삼 번 아니면 사 번 아니면 자, 오 번을 하는데 어, 삼 번과 오 번이 가장 답 쓴 게 많다. 자, 그러면 삼 번이면은 왜 오 번은 안 될까? 그 다음에 오 번이면은 왜 삼 번은 안 될까? 이거를 설명할 수 있는가를 할 수 있는가? 이걸 설명할 수 있는 관점에서 이거를 봅시다. 자, 오답 나온 사람들도 인간이고 똑똑한 사람들인데 오답이 나왔단 말이지. 자, 왜 그랬을까? 자, 그래서 다음엔 그런 실수를 줄여보자고. 자, 가봅시다.
twenty-one. In developmental psychology,
자, 이 발전 심리학에서
there is a great deal of research
많은 양의 amount랑 같은 말이지. 많은 양의 연구가 있는데 가, 관계사네 바로 동사가 출발하네.
that aims
주어가. 그래서 이거를 목표로 한다.
to understand
자, 뭘 이해하려고 하냐면은
how specific parenting styles
이만큼이 어, 주어네. 어, 어떻게 특정한 이 부모의 스타일이, 방식이
affect child development.
아이들 발달에 영향을 미치는가를 연구를 했어. 자, 쉽게 말하면 방향이 심리학에서 누가? 부모가 부모의 그 스타일이, 교육 방침이나 뭐 이런 그 부모의 스타일이 어떻게 애들한테 영향을 미칠까를 연구를 했는데,
A main finding in a number
자, 그래서 주된 발견은
of empirical studies
수많은 그런 실증적 연구에서 발견은 that 이하다. 접속사지. 뭐라는 것이다.
is that on average, the children of authoritative parents
평균적으로. 자, 이제 어떤 부모? 자, parenting style이 나오는 거야. 이제 parenting style에 따라서 애들의 발달이 다르다. 이게 주제인 거 잡혔단 말이지. 그지? 자, 이렇게 주제는 잡혔어. 자, 그래 잡혔고 그 parenting style 첫 번째로 딱 이게 나왔다는 걸 느껴야 되는 거지. authority. 권위적인 거야. 좀 뭐 착한 부모님, 권위적인 부모님, 폭력적인 <laughs> 부모님, 뭐 또 뭐 있을까? 뭐 이런 부모님들이 있는데, 자, 이런 권위적인 부모님은, 자, 이런 데서 애가 자랐다. 그러면 애 발달이 어떨 것 같아? 상식적으로.
그렇게 뭐 부모 부모 닮겠죠.
좀, 그렇지. 부모 닮아서 뭐 엿 같은 놈 나오겠지, 그지? 자, 결과를 한번 보자고.
perform better in school than
오, 대박. 학교에서 더 잘한대. 학교에서 잘한다니까 성적이 좋다는 거지. 그렇지? 왜? 성적 떨어지면 돈을 더 맞으니까 잘할 수밖에 없겠지? 나 같은 부모는 야, 다음에 잘 보면 되지 뭐. 야, 기분도 꿀꿀한데 한잔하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뭐 이렇게 데려가는 거지. 하지만 내 속마음은 자, 다음엔 잘하겠지 하겠지. 근데 걔가 과연 더 잘할까?
아니요.
다음에 어떻게? 아씨, 뭐 이거 못 봤대. 뭐 아빠랑 또 뭐 어디 가서 술 한잔 하면 되고 밥 먹으면 되는데 뭐 이러면서, 그지? 근데 얘는 처맞은 애는
계속 열심히.
내 씨, 전교 일 등에서 아버지 죽여버릴 거야 뭐. 내가 반드시 일 등 해가지고 이 콧대를 확 꺾어버릴 거야 뭐. 다음에는 안 쳐맞으려고 나 열심히 이렇게 되는가 봐. 뭐 아무튼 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됐대. 잘하더라.
children exposed to other parenting styles.
음, 다른 부모 스타일에 노출된 애들보다. 자, 그래서 성적 좋다라는 게 첫 번째 결론.
A frequently cited article by Sanford Dornbush of Stanford University
자, 연구를 했는데 누구에 의해서 그 기사야. 근데 자주 이건 인용하다지. 인용되는 기사가 있는데 얘하고 얘들이
and a number of co-authors
수많은 저자들, 그러니까 이 대학하고 다른 공동 저자들이 썼나 봐. 이런 하나의 기사가 있는데, 자, 기사가 있는데 나왔으니까 뒤에는 뭐가 예측이 돼?
그 기사 내용.
기사 내용이 <laughs> 그러니까 기사 내용이 뭐가 나오냐고.
뭐 맞는 애들이 더 잘한다?
그렇지, 그렇게 되겠지. 맞, 맞는, 이 네가 맞고 자란 티가 나잖아. 자, 이 권위적인 부모 밑에서 자란다는 그 근거가 나오겠지. 그래서 그래야 일 번에서 이 번으로 연결되는 거 아니야.
considers a sample of seven thousand eight hundred thirty-six high school students
자, 고등학교 이만큼 모았어.
in the San Francisco Bay Area
지역은 샌프란시스코고, 자, 동, 이건 그 뭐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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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뭐라 그래?
and finds that
병렬이지? 뭐랑?
Students. 아니.
Students는 될 수가 없지? 복수 동사에 s를 붙였으니까.
예.
뭘까?
좋아요.
뭐겠어? considers겠지. 자, 이 인용되는 기사는 이거를 고려해서 이거를 발견했다. 이렇게 되는 거지.
children who experience authoritative parenting
자, authoritative parenting을 경험한 아이들은 증거 나왔네?
obtain higher grades.
자, 그 다음은 됐다. 자, 그러면 이제 삼 번이 들어갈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자고. 자, 삼 번이 들어갈 수 있을까? 자, 여기서 힌트가 되는 것은 뭐다? 여러 개의 다른 연구들이 나온 거지. 그렇지? 그 다음에 또 힌트 되는 건 여기 뭐다? 미국 지역 이외네? 자, 미국 지역 이외의 것들이야. 그리고 여기는 그들의 결과를 어떻게 했다? 괜찮을까?
패스.
패스? 자, 안 된다. 좋아. 그럼 가봅시다.
Several other studies
아, 그렇네. 자, 몇 개의 다른. 다른 하면은 분명히 다른 연구했으니까 앞에 연구 나와야 돼. 연구 나오나? 여기 연구 나왔잖아. 그지?
예.
자, 그 다음에.
using data from other areas of the United States
자, 미국 얘기 왜 나오나?
왜 미국 다른이라는 말 왜 나오냐고? 여긴 지금 미국의 에스에프만 얘기한 거잖아. 샌프란시스코만 얘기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미국의 다른 지역 했으니까 요걸 제외한, 그러면 혹시 모르잖아. 이 샌프란시스코에만 특별히 가부장적인 부모 밑에 자란 애도 공부 잘하고 다른 지역은 아닐 수도 있잖아. 그래가지고 아, 여기 이렇게, 아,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여긴 다른 지역이다. 그리고 여기 연구 하나 있으니까 다른 연구다. 이렇게 연결이 될 수 있네. 그지? 그래서 자연스럽게 간다는 거지.
Confirm their findings.
그럼 their는 뭘까? 그들의 하니까 앞에 한 명이 아닌 여러 명이 나와야 돼. 그들이 뭐야?
제 파인 어,
그렇지. 여기 co-authors에서 복수 나오고 샌프란시스코, 아, 스탠포드였나? 스탠포드 나오잖아. 그지? 스탠포드 가봤잖아, 우리. 그지?
예.
어, 멋진, 크, 그지? 교회가 대학만 하다는 그, 어, 캠퍼스에서 길을 잃어버가지고 엉엉 울었는데, 어, 뭐, 도서관인 줄 알고 책이 엄청나게 많고 도서관인 줄 알고 딱 들어갔더니 뭐더라? 서점이었다는.
아, 진짜요?
못 가봤어?
거기 못
내가 딱 갔어. 근데 야, 씨, 이거 뭐 도서관 진짜 멋지네. 이렇게 해가지고 책 하나 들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계산하라는 거야. 아, 이거 도서관 아니냐니까 서점이래. 서점이 그냥 도서관만 해. 뭐 그냥 서점 그 층이 막, 확, 막 그, 아, 뭐 하도 오래전이라 다 까먹었지만, 음. 자, 그래서 그들의 나온다는 거지. 이렇게 저자 스탠포드도 있고 얘네들도 있고 여기에 나도 들어갔겠어, 안 들어갔겠어?
들어갔죠.
들어갔겠지? 어. 그래서 여기에 이제 저자 들어가 있고 하니까 그들의 이렇게 돼. 딱 맞아 떨어지네? 그래서 요게 연결이 되는구나. 근데 왜 그러냐면 낚일 수 있는 게 여기 보면 뭐가 있어? 여기도 뭐야? 보면 알겠지만 조사를 했고 어떤 문서화 했다 했는데 이런 parenting, authoritative parenting style이니까 결과가 이래 나오고 저래 나왔다 했으니까 어, 다른 연구, 이것도 연구고 이것도 연구니까 아, 다른 연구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딱 보면 이거 이거가 가리키는 게 이거다 보니까 얘가 여기에 낄 수가 없다. 이제 이렇게 나중에는 풀다 보면 알아야 되는 거지. 음.
Sociologists Tak Wing Chan and Anita Koo study the effect of
자, 이 사람 왜 나오겠어?
연구자.
이 앞에 거하고 관련 있는 얘기거나 아니면 새로운 얘기가 출발하거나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이제 앞에 거랑 연결되는 것 같지? 사회학자 얘는 자, 이 연구를 했다는 거야. 이 연구를 계속 parenting styles 연구를 했고,
parenting styles beyond school performance.
자, 학교 성과, 그러니까 이게 성적이야. 성적을 beyond가 뭐야? 초월한 거잖아. 자, 성적을 초월한 걸 연구했다.
아니,
이걸 딱 보는 순간 뭘 알아야 될까?
성적을 초월한 성적을.
쟤네요. 쟤네. 그
그러니까 이 다음에 어떤 내용이 나와야겠어, 한글로?
구박받은 얘들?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요?
구박?
아니, 그니까 좀 권위적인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들?
어.
애기?
아, 그게 예측이 안 되니까 틀리고 막 그러는 거잖아. 자, 앞에까지는 뭐 얘기야? 이만큼 주제는 parenting style이 뭐에 미치는 영향?
그 성과, 학교 성과,
무슨 성과? 그렇지. 뭐 academic achievement 에이씨라고 그러자. 에이씨, 그지? 이거에 미치는 영향을 쓴 거잖아. 그래놓고 지금은 뭐야? School performance. 여기도 school performance를 이제 넘어서서 부모 스타일의 그 부모 스타일이 학교 그 성적을 넘어선 거에 대한 영향을 연구했다 이랬잖아. 그럼 지금서부터는 뭐가 나오겠다? 부모 스타일이 성적인 것을 일 번으로 두고 이제부터는 무슨 얘기가 나오는 거다? 이 번?
학교
성적 이외에는 어떻게 영향을 미치나? 성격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렇지? 칼찬 부모로 밑에서 자라면 지 아들도 칼찬 되는가 뭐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나오는 거지. 그래서 보면은 게다가 이렇게 했어. 그러면은 이거는 뭔가를 하나 추가하는 건데, 자, 이 내용을 보면은 이제 여기 들어갈 수 있겠네. 사 번까지는 아니었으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그러니까 결국 뭐야? 주제가 주제 속에서 두 번째 얘기가 나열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다른 성적 이외에도 어떻게 영향 미치나를 연구했다라고 했으니까 이것이 만약에 성적에 미치는 영향이면은 얘는 이 사 번 앞에 들어가야 돼? 뒤에 들어가야 돼?
사 번
앞에 들어가고, 이게 성적이 아닌 다른 거에 미치는 영향이면 뒤에 들어간다.
사 번
이렇게 판단을 하고 이걸 읽어봐야 되겠네.
Using the youth panel of the British Household Panel Survey,
자, 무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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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뭐, 영국 가정의 그 무슨 뭐, 위원회 조사에서 뭐 이렇게 청소년 위원회 뭐 그런 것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they document that
자, 그럼 이제 they가 누군지 나와야 돼. They가 누굴까? 만약에 이게 사 번이, 어, 저기 몇 번이야? 오 번이라면 누구야?
쟤네요. 윙 첸 and 아니타.
그렇지? 쟤네들이지? 자, 쟤네들이 복수네. 연구를 했어.
children exposed to an authoritative parenting style
여기에 노출되면, not only 나왔으니까 but also 나오겠죠, 어디? 어, 자, 두 가지 결과가 나오는 거야.
not only obtain stronger academic results,
자, 이건 뭐야? 성적 좋았다는 거잖아. 그럼 성적이네?
but also report higher levels of subjective well-being and self-esteem.
자, 이건 성적이 아니야.
아니,
아니지, 그지? 주관적인 웰빙은 평안, 안녕, 복지니까 자기가 주관적으로 느끼기에 좀 안정감이 있었다는 거야. 또 자긍심도 있다는 거지. 어, 그러니까 다른 얘기 나왔네? 그럼 오 번에 들어갈 수 있나? 사 번 앞에 들어가야 되나?
오 번.
오 번에 들어갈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성적도 물론 좋았지만 앞에 얘기 정리해주고 이런 자기의 어떤 그 안정감이라든지 자긍심도 좋았다. 이렇게 되는 거고.
In addition,
게다가 이랬어. 자, 그러면은 여, 이거는 거꾸로 이제 여기다 넣었으니까 뒤에 거랑 연결이 돼야 되지. 게다가 했으니까 뭐도 좋았다. 이렇게 끝나면 되겠지.
these children enjoy better health
건강도 좋았다는 거지.
and are less likely to indulge in
Less, less likely to니까 어, 가능성이 덜 하다지.
risky
Indulge는 탐닉하다, 빠지다 이 말이야. 뭐에 빠져? 미국 애들. 마약. 그지? 담배.
behavior such as smoking cigarettes or engaging in fights.
어, 싸움하거나 이런 거 안 좋더라. 아, 이런 것들은 덜 가능성이 덜하더라. 자, 그러면 딱 맞아 떨어지네? 그러면 이제 정리해 보면은 이런 parenting style, 가부장적인 거, authoritative parenting style에서 잘 살펴보면 academic achievement도 좋아요. 또 뭐도 좋아? Subjective well-being and self-esteem도 좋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뭐? Health도 좋아요. 자, 대한민국 부모들도 다 가부장적으로 바뀌어야 되겠죠? 어? 안 좋은 거 얘기는 안 나왔다 다신. 하지만 하면서 뒤에 글은 안 좋은 점도 나타났다 하면서 이제 뭐 예를 들면 예를 들어 뭐가 있겠어? 아버지의 그 가부장에 못 견딘 아이가 아버지를 살해했다. 아니면 자살했다. 엄마와 가출했다. 뭐 이런 얘기 나올 수 있어, 없어? 있겠지? 그리고 행복감이 좀 덜했다. 그리고 그 자식이 아들을 낳으면은 지도 똑같은 아버지로 되었다. 뭐 이런 연구 결과가 지금 내가 지금 하고 있어. 이 스탠포드랑 손 잡고 그건 결과 나오는데 알려줄게. 여기까지.